여러분 안녕하세요. 2023년도도 몇 시간 안 남았네요. 2024년도 우리 모두한테 좀 행복한 일들 좀 많았으면 좋겠고, 또 치료받을 때 너무 지치지 않게 치료 잘 순조롭게 좀 다들 잘 됐으면 좋겠고, 그런 기대를 좀 해봅니다. <laughs> 저는 지금 오늘은 사이버나이프 시술에 관해서, 치료에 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제가 이제 방사선 치료를 하기로 마음을 먹고, 신촌 세브란스에서 방사선 종양학과 선생님을 만나 뵙고, 방사선 치료를 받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선생님께서 사이버나이프 치료를 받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나 뵙고 그 다음에 다음 주 며칠 날 입원을 해서 금침 시술을 시작으로 금침 시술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듣고 집에 왔거든요. 근데 그 말했던 날이 이제 월요일인데, 그러면 제가 월요일 날 입원을 하면 그 전에 금요일쯤에는 이제 어떤 연락이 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입원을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막 그런 생각을 하다가 당일날 이제 월요일 아침 9시가 탁 되자마자 막 전화를 제가 막 계속 돌렸죠. 근데 계속 통화 중인 거예요. 근데 제가 전화를 하면 안 냈던 거였죠. 전화를 기다렸어야 된 거였어요. 그래서 어쨌든 나중에 이제 연락을 받고 오늘 입원을 해라 라고 해서 당일날 이제 부랴부랴 이제 또 이제 입원을 하고, 그때 간단 피검사라든지 이렇게 좀 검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날 금침 시술을 이제 받는데, 사실 시술을 받는 시간은 한 20분 정도? 그 정도밖에 안 걸렸던 것 같아요. 그런데 준비 과정, 준비해놓고 그 시술을 해주시는 선생님께서 안 오시니까 좀 기다리는 시간 이런 걸 해서 한 시간 좀 더 걸렸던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아픈 것도 없고 간단하게 잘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수술실 가가지고 이제 그 서혜부 쪽으로 부분 마취 이렇게 한 다음에 뭐 이렇게 화면 보면서 이제 선생님께서 준비를 막 하더라고요. 젊은 선생님들께서. 근데 뭐 실제 선생님 오셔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별로 느낌이 아무 거의 느낌 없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아픈 거 없이 그 음침을 3개 삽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와서 그 모래 무거운 그 지혈을 해야 되니까 무거운 그 시술을 잘 하고 올라와서 무거운 모래주머니로 계속 지혈을 한 3, 4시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지혈을 하고 퇴원하면서 다시 방사선 종양학과에 가서 이제 또 간단한 설명을 또 들었어요. 뭐 다음 주에 와서 설계용 CT랑 MRI를 찍으면서 설계도 하고 뭐 이래야 된다라고 이제 설명을 듣고, 그 다음에 그걸 찍은 다음에 한 3주 뒤 정도에 부터 아마 그 방사선 치료를 받을 것이다. 그런데 정확하게 언제부터 할지 아니면 몇 회를 할지는 지금은 알 수 없고 좀 지나면은 알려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퇴원을 해서 있고, 그 다음에 일주일 뒤에 가서 이제 설계용 CT랑 MRI를 찍는데, 그거는 그 중입자 치료센터에 가서 하더라고요. 거기에 처음에 CT실에 들어갔을 때는 가서 이렇게 눕는데, 어떤 이제 판 같은 데에 제가 일단 누워서 이렇게 제 몸에 맞게 이렇게 위치에 그 틀을 이렇게 고정을 이렇게 시키더라고요. 내 위치에 맞게 꼭 그 눈썰매 <laughs> 타는 그런 것처럼 판을 이렇게 짜서 이게 몸의 위치를 고정시키게끔 팔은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그런 거를 하고, 그 다음에는 제 몸 위에다가 이제 파란색으로 이렇게 선을 그어서 위치를 이렇게 표시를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CT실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MRI실로 가는데, 거기는 들어갈 때 금속 탐지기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그걸로 몸에 이제 이런 거를 다 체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귀걸이를 했냐, 뭐 귀금속 팔찌나 뭐 이런 거 했는지, 뭐 이렇게 그런 걸 다 확인을 하고, 그 방에 들어가니까 좀 전에 그 CT실에서 했던 그 고정용 판이 이제 그쪽에 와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다시 누워서 이제 또 숨 참아라, 뭐 어떻게 해라 또 그렇게 하면서 이제 하고, 그 다음에 배 위에다가 이렇게 사각형 무거운 거를 올려놓고 벨트로 이렇게 꽉 조이면서, 그거는 이제 나중에 치료할 때도 그걸 항상 하더라고요. 이렇게 배를 눌러주면 이렇게 숨 쉴 때에 배의 움직임이 좀 덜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검사를 끝내고 이제 집에 왔습니다. 오고 한 정말 정확하게 3주 후부터 다시 이제 방사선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처음에 이제 막 걱정하고 긴장도 하고 좀 그러기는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예약된 시간에 가니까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도 않고 바로 이제 조금 기다렸다가 이제 바로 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가서 가니까 제가 처음에 만들었던 그 판 틀 있잖아요. 제 이름이 붙어 있는 그 틀이 이게 사람마다 이름 붙여 있는 게 쫙 있더라고요. 옷장처럼 그게 꺼내서 그 위에 이제 누워서 이제 처음에 시작을 하는데, 딱 누웠을 때 위에 있던 기계가 한번 이렇게 싹 움직여요. 움직이고 나서 이제 계속 그냥 움직이지 않고 계속 기다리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제가 뭐야 이게 기다리는 거야? 아니면 소리는 안 나는데 되는 거야? 하면 혼자서 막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막 이러고 있는데, 다시 그 선생님들이 문 열고 들어와서 <laughs> 저를 다시 옷 입으라 그러고 나와서 기다리라는 거야 지금. 그리고 중지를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앉아서 기다리는데 제가 살짝 당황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처음에 방사선 하기 일주일 전에 제가 과식을 조금 하고 속이 좀 많이 안 좋았거든요. 근데 보통 과식을 하더라도 하루 이틀이면 괜찮아져야 되는데, 이 방사선 하는 일주일 기간 동안 계속 안 좋은 거예요, 속이. 여기 처음 아팠을 때처럼 여기 명치 부분이 답답하고, 그래서 음식도 막 굉장히 소식하고, 또 여기를 누르면은 막 딱딱한 거예요, 배가. 부은 거죠, 이게. 그래서 내가 아, 이거 왜 이러지? 막 그런 걱정을 하고, 그 전에 또 피검사 했을 때, 항상 제가 혈액 종양 수치가 항상 정상 범위에 있다가 처음으로 정상 범위를 벗어난 거예요. 그게 한 달도 채 되지 않은 상황에서, 또 여기가 명치가 과식을 한 것도 있지만 그 과식을 한 이후로 한 일주일 이상을 여기가 답답하고 막 처음 아팠을 때처럼 여기가 답답하고, 그런데 방사선 치료를 받다가 중간에 나와버리니까 저 혼자서 막 헉, 이거 암이 커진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선생님께서 나중에 이제 저한테 얘기가 이 배 안에 가스가 <laughs> 많아서 지금 정확한 위치를 처음에 그 찍었던 거랑 비교했을 때 이렇게 위치를 정확하게 찾기가 어려웠었나 봐요. 처음 하는 건데. 그렇다고 저보고 계속 그 병원을 좀 계속 걷다가 와라. 그래서 10분인가 20분인가 하여튼 좀 걸었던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이제 다른 방사선은 안 하는, 저희 췌장암 쪽은 이제 약간 소화기 계통이니까 4시간 금식을 하라고 하거든요. 제가 뭐 5시간인가 금식을 하고 갔는데도 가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뛰고 걷고 막 그렇게 한 다음에 다시 들어가서 1차를 잘 마무리는 지었어요. 근데 그때 조금 제가 좀 놀랐다는 거, <laughs> 놀랐었던 거, 그게 좀 기억이 나고, 그래서 1차도 잘하고 2차, 3차, 4차까지 해서 이제 주말에는 안 하니까 그 주에는 4번을 하고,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연휴가 있어서 3일을 쉬게 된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제가 약간 이게 방사선의 후유증인가 싶은 게 뭐가 있었냐면, 명치를 기준으로 이렇게 갈비 옆쪽으로 해서 등까지 해서 뼈가 아픈 거예요. 갈비뼈도 아픈 것 같고 등도 막 등뼈도 아픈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근데 뭐 그거를 진통제까지 먹어야 될 정도의 통증은 아니고 분명히 아프긴 아픈데 기분 나쁘게 좀 아픈 그런 통증이 있었고, 명치는 여전히 답답했는데 이게 방사선의 후유증인지 아니면 그 전에 제가 일주일 전에 그 과식을 하고 속이 안 좋았다 그랬잖아요. 그게 안 나와서 그런 건지 잘 명확하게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그 방사선을 하기 위해서 집하고 그 신촌세부하고는 거리가 좀 있으니까 제가 홍대 쪽으로 한방병원에 입원을 했었거든요. 근데 거기 선생님께도 여쭤보니까 그냥 위염인 것 같다. 그러면서 식사를 조금 소식을 하면서 부드러운 음식으로 먹으면 괜찮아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저도 이제 음식 먹는 거 신경 쓰면서 그렇게 있었는데, 연휴 동안에 제가 또 약간 열이 살짝 난 거예요. 그래서 그랬는데 이제 다시 그 방사선을 5차를 하러 가는 화요일 날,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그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때부터 열이 이제 38도가 넘는 거죠. 38, 조금 조금씩 37.5부터 시작하더니 38.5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해열제 좀 먹고 그런 다음에 또 열이, 해열제 먹으니까 열이 내려서, 근데 오후에는 방사선 치료하러 갔는데 또 그 병원에서 피검사를 하라고 오더가 내려져서 또 피검사도 하고, 그리고 다시 이제 요양병원으로 와서 그 피검사한 결과를 한번 앱으로 제가 봤어요. 그런데 모든 게 다 정상인데 간 수치가 굉장히 많이 높았어요. 그래서 그 한방병원 선생님께 이제 보여드리고, 제가 이제 열도 내렸다가 다시 또 다시 올라서 열나는 부분도 걱정이 되고 간 수치가 너무 높았기 때문에 그걸 보여드렸더니 그 간 수치가 높은데 이렇게 감염에 의해서 그런 것 같지는 않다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왜냐면 다른 수치는 굉장히 정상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원인이 뭘까, 이제 요양병원에서는 방사선 치료를 받아서 그런 게 아닐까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또 막상 그 다음날 가서 방사선 종양학과 선생님을 이제 진료를 받았는데, 그때 말씀을 드렸더니 그 선생님께서는 이 방사선 치료받는 부위가 간하고 그렇게 가깝지가 않기 때문에 그럴 확률이 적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이 병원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특별히 먹는 거나 치료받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음식으로는 특별한 게 없는데 제가 탈났던 적이 있고, 여기 병원에, 한방병원에 입원해서는 어떤 어떤 약과 어떤 어떤 주사를 이렇게 보조 치료제죠, 그런 거를 맞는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선생님께서 모든 약을 중단하고 주사도 중단을 해라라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일단 그거를 좀 중단을 하고, 저는 이제 그때 또 선생님께서 방사선을 또 중단할까봐 걱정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위치가 그렇게 간 가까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방사는 계속 하겠다. 그래서 이제 방사선을 이제 계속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8차까지 하고, 그럼 반을 한 거죠. 8차까지 하고, 또 이제 연휴가 연말이 됐으니까 제가 그냥 병원에 있을까 하다가, 집으로 퇴원을 하고 일단은 집으로 왔어요. 와가지고 있는데 더 나빠진 것 같지는 않은데 그리고 간 수치가 높으니까 세브란스에서 선생님께서 이제 그 간 수치 내려주는 약을 또 처방해 주셔가지고 그 약을 먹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더 나빠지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약 먹고 이래도 뭐 몸이 확 좋아졌다라는 느낌은 안 들어요. 굉장히 피곤하고 힘들고 먹는 거를 지금 한 3주 정도를 음식량을 굉장히 줄이고 그렇게 있다 보니까 아시죠? 이렇게 손발 힘없이 힘 빠지는 거요. 그리고 너무 힘들고 지치고 좀 그랬어요. 그래서 집에 오니까 그래도 좀 활기가 좀 나기는 하는데 그래도 여전히 이제 먹는 거 조금 아직까지도 조심스럽고 식욕도 일단은 없고요. 먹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 다음에 뭐 어지러운 거 여전히 있고 가슴 답답한 부분도 있는데 제가 또 오늘 또 걱정이 살짝 지금 오늘 말고 어제부터 보니까 변을 봤을 때 저희 그 회색변이라고 하잖아요. 처음 저 그 췌장암 걸렸을 때 그때 보면은 그때 회색변 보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정상 그런 회색변은 안 봤었거든요. 여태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그런데 어제 그 변을 봤을 때 회색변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섬찟 놀랬죠. 또 <laughs> 이거 왜 이러지? 얼마 전에 고민했던 그게 진짠가? 막 이런 <laughs> 생각이 또 들고 그러기는 했는데 원래 다녔던 그 종양내과 선생님께서 방사선에 대해서 얘기해 주실 때 후유증으로 췌장에 염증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 그때 말씀해 주셨던 게 기억이 나서 뭐 그거일 수도 있겠다. 방사선을 하니까 염증 같은 게 생겨서 뭐 회색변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또 생각도 하고요. 지금 당장은 이제 알 수 없는 거니까. 그래서 조금 약간은 걱정이 되지만 어쨌든 빨리 좀 이 간 수치가 내려갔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집에서 이제 지내고 있는데요. 이제 나머지 이제 반은 했으니까 나머지 반 제가 잘 해야겠죠. <laughs> 그래서 뭐 힘들게 하는데 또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요. 뭐 간 수치가 높아지니까 계속 계속 진땀이 나고, 이제 어떤 날은 너무 이렇게 자는데 온몸이 옷이 다 젖을 정도로 땀이 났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열이 내리느라고 그렇게 몸에서 땀이 났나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제가 생각할 때는 몸이 너무 힘들었었나 봐요. 것 같아요. 식은땀처럼 지금도 계속 중간중간 식은땀이 계속 진땀이 이렇게 좀 나거든요. 근데 뭐 너무 예민하게 또 받아들일 거는 아니고, 그래도 음식 아직까지는 계속 저도 조심하면서 약 잘 먹고 있다가 이제 다시 입원을 해야겠죠. <laughs> 여러분들, 중간까지의 과정이고요. 이제 또 다음 영상에서는 나머지 방사선 치료하는 거, 또 그 다음에 치료하고 나서 보통 한 달 있다가 또 CT나 이런 거 찍어보나 봐요. 결과를 알기 위해서. 그것까지 해서 한번 영상을 올릴 거고요. <laughs> 여러분들 새해 즐겁게 보내시고 좋은 일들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다음 영상에서 뵙겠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왜 뛰고 있냐면요, 방사선 치료하러 들어갔다가 도로 나왔어요. 처음에는 들어가서 이렇게 누웠거든요. 그래서 기계가 한번 이렇게 싹 움직였어요. 그런데 그 다음은 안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처음에 들어가서 이렇게 숨이 원래 이렇게 들어가면 숨 이렇게 살살 배 움직이라고 이렇게 무거운 거를 이렇게 묶어줘요. 그런데 내가 이제 처음이라 긴장하니까 제가 심장 뛰는 소리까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숨이 막 배가 많이 올라가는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그래서 아, 처음이니까 이렇게 숨 쉬는 거 좀 고르게 쉬면은 그때 시작하려나? 그러면서 이제 계속 기다렸는데도 많이 기다렸는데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제 간호사 두 분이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소리도 안 났는데 끝난 거야? <laughs> 또 생각을 한 거죠. 근데 들어오시더니 이제 처음에 찍었던 거랑 좀 달라서 조금 더 검토를 해봐야겠다고 좀 기다리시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의자에 앉아서 막 생각을 했어요. 제가 사실은 저번 주 한 일주일 됐는데 좀 약간 과식을 하고 속이 안 좋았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오래 아파가지고 제가 이게 또 혹시 처음에 아팠던 거랑 비슷하길래 혹시 암이 커졌나 이런 걱정을 좀 했었어요, 며칠. 근데 오늘 또 저렇게 얘기를 하니까 제가 좀 놀란 거죠. 어머, 암이 커진 거 아니야? <laughs> 근데 그건 아니었고 가스가 그 부위에 많아서 저보고 가스 좀 빼고 오래요. <laughs> 그래서 뛰고 있어요. 어머, 또 무슨 웃기네. 그래서 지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잘 해볼게요. 여러분, <laughs> 첫 방사하고 왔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아무렇지도 않네요. 그냥 시간은 한 15분 걸렸는데요. 처음에 실패해서 그런지 이제 그거 신경 쓰느라고 좀 그랬지, 누워 있을 때 이렇게 세 개가 돌아가요. 정면에는 이렇게 동그란 게 제 눈에 보이는 게 동그랗고, 우측에는 이제 사각형으로 꼭 엑스레이 찍을 때 가슴 되는 부분에 그 사각형처럼 그런 판넬이 있고, 왼편에는 원판의 측면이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타원이 이렇게 보이는 게 이렇게 한 바퀴 갔다가 다시 또 조금 있다가 다시 한 바퀴 이렇게 돌고, 그거 한 두 번, 금방 나오는데 헷갈리네. <laughs> 어떻게 몇 번, 세 번, 그러니까 왔다 갔다 왔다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는데 아무런 느낌이 없었어요. 이게 정상인 건가? 내가 너무 기대를 많이 한 건가? 어쨌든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이제 후유증이 중요한 거죠. 근데 처음에는 후유증이 별로 없다 하더라고요. 이제 갈수록 좀 있다가 이제 쌓인다고 하는데 어쨌든 잘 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방사선 2회차예요. 오늘은 조금 일찍 왔어요. 어제 가스가 있어서 한 번에 못하고 시간도 많이 걸렸잖아요. 그래서 오늘 좀 일찍 와서 지금 복도 걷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많아요. 밤에 와도. 오늘은 <laughs> 왜 한숨이지? <laughs> 오늘은 한 번에 잘 돼야 될 텐데. 어제는 방사선 하고 집에 갔는데, 집이 아니라 병원으로 갔는데, 특별한 느낌은 없더라고요. 아직까지는. 초반기에는 그렇다 하니까 오늘도 크게 별일 없을 거라 생각하고 잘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3차 방사선 하러 왔어요. 어제도 별 특별한 이상은 없었고요. 오늘도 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4차 방사선 하러 왔어요. <laughs> 오늘도 잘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5차 방사선이에요. 4차 하고 크리스마스 연휴라서 3일 쉬었는데 그 사이에 조금 등하고 옆구리하고 이렇게 좀 아팠고 뼈가 아팠고 그다음에 명치 부분이 좀 답답했고 오늘은 열이 좀 나서 타이레놀 하나 먹었습니다. 잘 할게요. 네, 오늘 방사선 6차 하러 왔어요. 간 수치가 높아서 선생님 만나 뵙고 계속해도 되겠다고 해서 방사선 치료 받으러 왔습니다. 무탈하게 잘 되길 바래요. 네, 오늘은 7번째 방사선 하러 왔고요. 배고파서 힘이 없네요. <laughs> 네, 오늘은 8차 방사선 하러 왔습니다. 오늘도 잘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흰머리가 어마어마하네요. <laughs> 저번 크리스마스 때는 요양병원에 있었는데 연말과 연초를 병원에서 지내는 건 좀 아쉬워서 퇴원하고 일단 집으로 왔어요. 다시 이제 재입원 해야겠지만 집에 와서 조금 있으니까 기운이 조금 난 것 같아서 오랜만에 동생하고 얘기도 할 겸 카페 왔어요. 맛있는 거 좀 먹어보고 기운 좀 차리고 수다 떨고 기분 많이 풀고 들어가겠습니다. 먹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